자기야, 눈 내린다고 하더니만 눈 오고 있나 봐.
응?
아, 걱정이다. 많이 온다더만. 응.
어, 우리 나가보자. 음, 또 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따, 야, 지금 오기 시작했다.
진짜? 쌓였어?
응.
오, 그러네. <gasps> 벌써.
잠깐만, 여, 여기도 좀 틀게 이거. 난로.
음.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?
잘, 잘 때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 새벽부터 이랬나?
어, 몰라. 난 자느라 못 들었는데. <gasps> 어머나! 집 무너지는 거 아니야?
나가보자, 나가보자. 어이구야.
얼마큼 왔어?
어, 이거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.
<gasps> 오, 쌓였네.
어우야, 어우 추워.
오, 뭐야. 많이 오네. <laughs>
어, 바쁘세요.
잘 잤어?
잠깐 눈이 너무 많이 와.
어이.
물, 물은 안 얼었다.
응.
나 나부터 씻고 올게.
나? 나 일단 볼게. 어우, 추워.
밖에 눈 보라치던데.
누나야. 바람이 많이 부네, 오늘은.
아, 큰일이다, 야.
오, 추워. 오, 따뜻해.
물 좀 올릴까?
응.
추운데 차 하나 한잔 합시다.
짠하게?
어. 나 아까 씻고 나오는데 문이 확 열 제껴진 거야.
진짜?
어. 장난 아니다.
바람이 안 불어야 되는데. 아침에 안전운행인 줄 알았어.
야, 어떡하냐?
대설주의보 지금. 축사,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 피해 예방.
음. 아니 근데 아니 우리도 우리인데 설 연휴라서 차들 엄청 많이 움직일 텐데.
우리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진짜 위험하다. 하필 또 연휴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오네.
도로 위험.
근데 보니까 어제 밤부터 왔잖아.
응, 그러네.
그래가지고
근데 더 많이 쌓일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계속 오늘 내내 오고 새벽에도 오면은 어 내일 아침에는 완전 쌓였을 것 같은데 저번처럼.
우리도 지금 차로 나가긴 그 위험하네.
못 나가지 지금.
일단 먹을 거 있는지 한번 보자.
맞아. 뭐 있어?
짜파게티랑 있네. 짜파게티 있고 신라면 있고
음. 몇 개 있어?
네, 세 개랑 비상용품 잘 사놨네.
오, 많이 있네. 다행이다.
그리고 스팸도 있고 우리 골뱅이 비빔면 하려고 사놓은 것도 있네. 이건 칼국수면이고 이거 스파게티면이고 어, 소면이 있어.
소면도 있어? 어,
누룽지도 있다. 누룽지.
어, 누룽지 good.
나 예상 햇반?
밥은 있나? 밥?
어, 봐봐야 돼. 세 개 남았고 제일 중요한 게 있네, 소주.
물 세 개밖에 없어? 소주.
그리고 여기 숨겨놓은 고량주도 있어.
<laughs>
어, 부탄가스 두 개. 아, 두 개면 할 수 있겠다.
두 개?
응.
햇반 중에. 우리의 창고. 있어. 햇반 많다.
그래, 충분하다.
햇반 아홉, 열한 개 있어.
그러네, 리코 거.
<laughs> 리코 거.
리코 거는 너무 많지. <laughs> 맛있는 게.
<laughs> 나 리코 거야.
응.
아, 냉동실에 생각보다 뭐가 별로 없네.
그러네.
많이 안 채워놨네. 지금 있는 거 김, 날김, 어랑 바게트.
알지? 생지?
어, 바게트 구워 먹는 거랑 브리또 하나 냉동. 그리고 아,
뭐야?
어, 이거 오늘 먹을까?
조, 좋은데?
저녁에? 해동해 놓을까?
좋은데?
어묵 아이스크림? 이거는 못 먹을 것 같다. 너무 추워.
그래도 짬뽕도 한 끼 되네.
응, 짬뽕을 내려놓자. 해동해 놓자.
응.
지금 냉장고에 전, 우리 점심에 먹을 거.
전 사놓은 것도. 어.
포도 한 송이. 아, 우리 이거 끓이려고 하는 거.
어.
어묵탕 콩나물이랑 같이.
어.
이거 끓이면 두 끼 먹겠다.
어, 그리고 어머니 보내준 김치도 아직 든든하게 있고.
맞아. 아, 저 이거 김치 볶음밥 해 먹어도 되고. 이거 있어. 계란 여섯 개 있어, 지금.
아. <laughs>
그럼 됐다. 우와.
그래도 먹을 거는 좀 괜찮겠다, 이 정도면.
그건 다행이다.
어.
먹을 것만 있으면은 버틸 수 있어.
버틸 수 있지. 예. 오늘은 이런데 자고 일어나면 눈 더 오잖아.
어. 그러니까 그때가 문제야.
어.
아, 그래 도로는 아직 괜찮네.
어. 도로 많이 얼면 좀 많이 쌓이면 쓸어야 되는데.
아, 그래, 도로는 괜찮네.
다행히 내일이 문제다.
어, 내일 많이 안 쌓이기를 바라야 되는데.
뉴스 보니까 오늘부터 시작이랬잖아. 지금 딱 시작됐잖아.
음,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저 대설주의보 왔어. 오, 진짜 많이 와.
아니 이런 걸 걱정해야 되다니.
근데 우리 이런 것도 대비를 좀 해서 뭘 많이 사놔야겠다. 그치? 못 나갈 것도 생각을 해서.
겨울에. 겨울에는 특히 그러네.
음. 이 배달도 안 오고 우리가 나가지도 못하면 여기 근처에 우리 그 슈퍼도 없잖아.
여기 일단 배달 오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. 있는 거 냉장고나 털자. 전이나 구워 먹자. 그 사놓은 거 시장에서 사놓은 거 전이나 부쳐 먹자. 데펴 먹자.
그래, 좋아. 먹자.
먹자.
어우, 소리 너무 좋다. 응, 기름 냄새 나야지 명절이잖아.
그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고립돼 있어도. <laughs>
<laughs> 할 건 해야지. <laughs> 세팅하고 있을게요.
아이고 주말시 전 나왔습니다.
됐어요?
모듬전 나왔습니다.
예! 우후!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
그래도 명색이 저기 명절인데 전은 좀 먹자.
설날 같아.
그렇지. 아유 씨.
설날은 지금 아직 아니지만.
낮부터 또 막걸리 들어가야지.
전이 있어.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응. 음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짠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
눈 보면서.
아니 이런 고립은 나쁘지 않는데? 응?
운치가 또 있네.
그러네. 나 아침에 눈 떴을 때 눈 와가지고 좀 많이 걱정했거든.
나도. 음.
오빠랑 이렇게 단둘이 고립되어 있으니까 어때?
고립돼 있으니까
응.
먹을 게 있고 이러면 나쁘진 않네.
설레요?
설레진 않지.
<laughs> 어, 눈 보러.
아!
어, 저 닫아야 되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.
가자. 안 되겠다.
아, 지금 뭐 멋이고 저기 뭐야.
들이칠 것 같은데 눈이?
그러니까 이거 운치고 뭐고 지금 이거 안 된다. 우리도 날라간다 이거.
가자. 가보자.
자기가 이렇게 된 거 그냥 먹고 취하고 자자. 명절에는.
그래?
그래, 자.
명주야 뭐 있나? 먹고 쉬다가 또 먹고 그런 거지?
그래.
짠.
아, 진짜 맛있다.
노래 작년 설에 캠핑 가서 보냈잖아.
음, 음. 작년 설에 캠핑 가서 전 구워 먹었지.
음.
정말 정말 미친 짓이지.
여기서 또 설날 맞이하니까 좀 신기하고, 응, 새롭네.
새롭다. 작년은 캠핑카에서, 올해는 텐트에서. 참 이것도 별나다 별나.
텐트에서.
등산난로는 따시고 술은 맛있고 너는 이쁘고. 어땠어 오늘? 새해부터 괜찮아?
음, 멘트 좋네.
한 저 박자. 거의 취했다 보면 돼 벌써. <laughs> 이게 또 명절이 또 가능한 거 아니야?
그치, 설날에만 할 수 있는 또 그거지.
에, 설날이라서 또 낮에 먹고. 아이야.
음,
맛있어서 한 잔 한 잔 먹다 보니까 취해버리네.
음, 나 술은 위험해.
감사합니다. 어, 술도 나오는데 더 따라, 너 더 따라.
응, 다야. 다 먹었어. 없어. 눈을 왜 감아?
살면서 내 소식적인 노력 좀 했어.
불러봐.
반주를 깔아줘야 부르지. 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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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.
언제 들어갈 거야?
가사를 모른다 이 사람아. 하지 마라. 아, 비트 좋았다고. 퉁 딱딱 퉁 딱.
좋았지? 오, 장구 좀 쳐봤나 봐.
만나면 좋은 친구 문화방송.
좋은 친구, 문화방송. 오, 눈이 눈이. 우리 어떡하지? 우리 진짜 큰일 났다. 오. 그래, 눈 쌓여? 아, 근데 진짜 추워서 그 얼겠다. 너무 춥다.
들어가 있자. 어디야? 정코 너 거기 있었어?
어디?
저기서. 정코 이리 와. 빨리 들어와. 추워.
이리 와, 동코.
정코 이리 와. 빨리 추워 추워. 이리 와 이리 와.
이리 와.
어디가? 이리 와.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어, 들어오세요. 추워요. 그러면요 바람 때문에 움직인 거야 정코야. 아이고 겁쟁아. 정코야 그 바람 때문에 움직인 거 당연한 거야. 이리 와. 눈에 더 퍼붓기 시작했다.
그니까.
음.
소리 들려? 그 점심에 전이랑 전 먹으면서 막걸리 한잔 하고 바로 기절하고요.
<laughs> 완전.
바로 뻗었습니다. 뻗고 지금 저녁을 먹고 이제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는데 참 막막하네요. 눈이 계속 와요, 눈이. <laughs>
지금 온통 하얘 밖에.
음. 계속 이, 무섭다, 야. 이렇게 계속 오니까.
음. 근데 또 내일도 지금 눈이 계속 온다고 해서 뭔가 좀 걱정이 돼요.
<laughs> 먹을 거는 그래도 저희가 한 뭐 삼 일? 사 일? 뭐 먹을 게 있어가지고 괜찮은데, 저희 비상식량이죠.
음.
비상으로 그냥 뭐 캔 같은 거 오래 보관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장 볼 때마다 하나씩 사놨나 봐요.
음.
그래서 그런 것들 라면, 짜파게티 뭐 이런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.
우리 장독대에 있는 김치 꺼내 먹으면 되겠다.
아, 그러네. 저것도 꺼내 먹어야 되는데.
그치?
아, 추워가지고 야, 엄두가 안 난다 지금.
이래서 김치가 진짜 묻어놓는 이유가 있어, 겨울에.
음, 음, 음.
그치?
김치만 있어도 우리 한국 사람들 밥 다 해먹고, 김치볶음밥, 김치찌개, 김치볶음 그냥.
밥 먹, 음, 맞아, 그냥 볶아서 먹어도 맛있지.
응?
흰 밥에다가.
그렇지.
그죠.
이럴 때 뭐 앞에 나가지도 못하고 뭐. <laughs> 앞에.
아니, 눈보라가 쳐서 지금 컨테이너까지 가기도 힘들어. 저기도 지금 데크 너무 미끄럽고.
음. 그러니까 아까 휘청휘청 하더라.
음.
씻으러 가야 되는데. 가자, 오늘 일찍 자고 눈도 오는데 가자.
아, 그러자. 정크야, 너 거기 있어? 거기가 좋아, 정크? 추우면 들어와, 알았지? 난로 켜놨어. 들어와, 따뜻해. 응, 들어와. 따뜻하지?
정커야, 난로 앞에 좀 지져라.
응.
우리 텐트 문 닫으면 쏙 들어와 자는데.
음. 참 좋네.
응. 아침 되면 후다닥 튀어. 그래, 거기 있어. 아니, 아니었어, 아니었어.
어, 전실부터 일단 치우자.
그때처럼 휘긴 했는데 안 부셔졌어.
다행이다.
아, 난리도 아니다.
아,
휘긴 했는데 안 부셔졌어.
됐다. 잠시만.
너무 심하다.
그러니까, 심하다.
아, 아.
눈이 어쩜 더 많이 오네. 진짜 눈밭이네, 눈밭.
아. 개, 뭐 이거 눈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겠는데?
와, 이거 한 그래도 이십 센티미터 놓은 거 아니야? 넘나?
넘었지? 지금 우리 여주의 대설경보로 바뀌었대.
그래? 어, 저 지붕 봐. 이십 센티미터 진짜 쌓였나 봐, 이거 넘게.
음. 지금 눈 온 지 삼십 시간째 됐나? 그리고 내일까지 온대. 큰일 났어 지금.
아니, 우리가 아침에 텐트를 일어나자마자 쓸었잖아.
음.
일곱 시 좀 넘어서. 와, 벌써 또 이렇게 쌓이고 있어.
무섭다. 일단, 일단 여기 길부터 좀 내놓자.
아, 그러자. 여기가 얼면 큰일 나.
어.
괜찮아? 뭐 하는 거야, 지금? 눈 던졌어? 하지 말라고.
나오라고.
하지 말라고, 진짜.
아, 오랜만에 미안해.
으이씨. 으이씨. <laughs> 그러니까 왜 해?
아, 내가 배고파 참는다. 어, 그렇지. 아, 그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.
아, 삽 있다, 삽. 삽 가지고 와. 아.
종큰 어디 갔지?
저거 아까 밥 먹고 놀러 갔어.
엄마가 종크야. 눈이 이게 뭐야? 춥지? 음, 밥 먹고 텐트로 들어와.
등유두기 마지막인데.
어떡해. 아, 이제 점점 부족해지네.
그러네. 저 잘 때는 어차피 전기터로 하면 되니까.
음.
아, 이 마지막 등유가 얼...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.
어. 가득 찰까? 안 돼?
조금 모자라.
아, 그래.
한 여덟 시간 정도 때울 수 있어. 좀 때우다가 나중에 이제 전기터로 버텨야 될 거야.
어, 최대한 아끼자.
어. 아, 그래 지금은 좀 몸 좀 녹이자, 일단.
그러자.
눈 쓰고 춥다.
와, 손발이 지금 마비된 거 감각이 없어. 지금 신발도 지금 난리가 났다.
자, 점심 먹자.
어, 밥 먹자.
어, 배고파. 어찌 어찌 점심, 점심을 먹네.
먹자. 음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아.
아, 따뜻하게 먹자.
아.
음.
어. 어, 바람 바람.
아, 맛있다. 아, 먹어야 해. 먹어야 산다.
음. 지금 추우면 뭐냐? 추워도 또 쌓이는데.
그러니까. 이틀, 지금 이틀째 고립이야, 우리.
야, 그나저나 자기야, 눈 쓰고 라면 먹으니까 이거 좀 마, 맛은 있네.
맛은 있다. 반칙이긴 하다.
아,
그냥 뭘 먹어도 맛있어. 힘들어가지고.
응. 아, 잘 끓였다.
음. 음.
어, 해 뜬다.
아, 제발 눈 좀 좀만 녹아라.
그래.
진짜 부탁이다.
해가 떠주면 눈이 좀 많이 녹을 텐데.
음.
설에 뭐 우리 윷놀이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해먹고 하려 했더니 뭐 눈, 음.
음. 별 계획을 다 세웠는데 눈에 다 무산됐어.
눈만 치우고 하루 종일 지금. 여차하면 진짜 오빠 등유사로 걸어 나가야 되겠다. 주유소까지.
일단 전기 난로로 버텨보자.
전기타 해보고.
음.
근데 무서운 게 만약에 내일 또 이렇게 많이 오면 뒤에 걸어갔다 와야지.
아,
추워가지고. 그러니까 여기 얼마 이게 그냥 끝이야, 끝.
못 내려가지.
응, 아까 전에 오전에 또 마을 이장님이 트랙터로 해주시더라고.
어. 해주셨어?
어.
음.
그래서 내가 앞에 치울 때 인사했어.
음. 아, 진짜.
어, 감사합니다 이랬어.
이장님이시구나.
응.
감사하다, 진짜. 이장님은 이 설 연휴에도 하신, 이걸 해주시네.
그런가 봐.
감사해라. 아이고.
아이고야. 야, 이거, 이거 바람 이거 어쩌노. 졸리다.
아, 추워.
내일도 눈 오나? 내일은 눈은 안 와?
어, 눈 써있진 않는데.
와, 이제 한파가 오네.
근데 영하 십 도야.
다음날 십삼 도.
그럼 지금 있는 눈이 다 얼 거란 말이야.
음.
그치?
내일 한파가 온다고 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다음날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.
눈이 다 얼게 생겼다, 진짜.
그러니까 아니 저희는 이렇게 또 예상치 못하게 서, 설날에 폭설을 맞아가지고 저희가 하려고 했던 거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눈만 치우다가 이렇게 이틀을 보낸 것 같습니다.
빙판길이다, 빙판길. 아예 나가지도 못했다, 그치?
음,
연휴에.
우리 음, 내일도 눈 좀 쓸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내일도 나가기는 쉽지 않겠다. 음.
저희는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눈만 쓸어가지고 좀 피곤해서 이제 또 자보려고 합니다. <laughs>
너무 일찍 피곤해요, 진짜. 눕자.
아, 자자, 자자.
자자, 오빠.
불 끄고
아이씨야.
음, 주무십시다.
갑시다.
불 끌게.
어, 꺼주세요.
어이, 어,
어, 어, 눕자마자 기절할 것 같아.
그러니까 아이 좋다. 아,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, 오늘도.
아,
내일도 잘 버텨보자.
그러자. 눈은 이제 그만 왔으면 좋겠어.
진짜 지겹다, 눈이 이틀 내내 오니까. 저희는 이제 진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아이고,
어, 그래도 오늘은 안 오네.
다행히 삼 일차에 눈이 안 와.
그쳤어. 어, 해 떴어.
다행이다.
제발 눈 좀 녹아라. 우리 나가게.
어, 해가 떠야지 이제 녹지.
그러니까 다행.
다행이다.
와.